저희 이거 검정색 할 수 있어요? 친구, 친구야.
한번 보여주세요.
할 수 있어요? 혹시 한 번만 보여주세요. 오, 오, 오. 숨을 고수 같은.
생각보다 점프, 오, 점프.
오!
아, 와, 저게 어떻게 되냐?
어? 뭐야?
와, 이거 진짜 어려운 거네. 이거 알아도 못하겠다, 야.
우와.
아,
바로 앞에 걸. 아!
아. <laughs> 도전. 어, 힘이 안 들어가는데.
어, 그래도 쉬니까 회복이 되셨네요.
<laughs> 아예 없다. 아예 없어. 아예 없어.
초등학생 육 학년이요. 오래 하면 돼요. 다음엔 더 강해져서 오시기를.